일단은 많은 학생들을 상대를 하고 있으니까요. 학생들의 정보 관리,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님들과의 대화의 소통의 장, 그 다음에 아이들의 출석, 결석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학원에서 아이들을 관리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방법 같아요. 그래서 관리 프로그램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제가 학원을 열 때 관리 프로그램을 반드시 하나를 선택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, 다른 프로그램도 많이 이제 검색을 했는데, 그러니까 가격, 그 정도의 가격으로 이만큼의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통통통이 가장 제 맘에는 들었었어요. 지금은 출결 키패드를 사용을 하면서 카카오톡으로 전송이 되니까, 그래서 아이가 그 출석을 한 것과 퇴원할, 그 하원을 하는 것을 카카오톡으로 실시간으로 받으시니까, 아, 우리 아이가 이제 안전하게 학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구나. 그거를 또 많이 안심하시더라고요. 두 번째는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이제 주간 테스트 성적 전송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매주 어떤 성적을 가지고 있는지 어머님들께서 기다리세요. 그래서 금요일 날 성적이 안 올라오면 어머님들이 학원에도 전화를 주세요. 그래서 시험을 쳤지 않냐, 근데 아이 점수가 궁금합니다. 이렇게 연락이 오시기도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학원을 오픈을 했을 때 새로운 학원인데 기존의 다른 학원과 뭐가 다를까? 그러니까 차별화를 좀 두고 싶었었거든요. 근데 이, 요 주변 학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학원이 이 박달동에서는 저희가 좀 유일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는 그냥 출결 키패드 정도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알림장 전송도 물론 문자로 나가고 이것도 나가지만 세 개를 동시에 하기 때문에 어머님들께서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안 읽으셨으면 전화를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전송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테스트를 정확하게 해서 관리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홍보하는 데 좀 많이 썼어요. 저희한테 상담을 하시고 등록을 하신다고 하시면 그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을 먼저 해드려요. 그래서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이유, 그 다음에 아이의 주간 테스트 성적을 받으실 수 있고, 학원에 원하시는 상황을 언제든지 문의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희 알림장이 수시로 나가는데 이게 종이로 나가면 아이들이 까먹고 안 가져갈 수 있지만 요 앱을 깔으시면 언제든지 선생님과 소통이 가능하십니다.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안내 문자가 되면 바로 가입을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가입을 해주세요. 일단은 아이들의 연락처를 일일이 확인하지 않아도 핸드폰으로 이렇게 쭉 열면 연락처가 다 보이니까 그걸 가장 많이 편해하시고, 그 다음에 출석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뜨잖아요. 그다음 그 자리에서 바로 출석 결석, 그다음 어머님께 바로 메시지 전송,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그런 거를 좀 편해하세요. 아니, 옛날에는 일일이 문자를 전송했거든요.
그러니까 통통통이 잘 쓰면 굉장히 홍보가 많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어머님들에게 알림장을 어떻게 전송하느냐에 따라서 이 학원은 아, 이런 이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구나를 다 알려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심지어 어떤 어머님은 알림장을 이렇게 열어서 다른 어머님에게 보여주세요. 이 학원은 이런 특강을 한대. 관심 있으면 한번 봐봐. 근데 이게 종이나 카톡으로 보여주는 것보다 훨씬 더 이 학원이 관리를 잘하고 있구나를 보여주는 방법 같거든요.